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바쁘신 가운데 제삼 회 열린시민 환경교육 아카데미에 참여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오늘 행사의 진행을 맡은 부산대학교 환경교육센터 남윤경 교수입니다. 저희가 지난 이틀 동안 일 회 자연순환, 또 이 회, 어, 부산의 자연환경, 특히 이제 국가지질공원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고요. 오늘은 삼 일째로 어, 마지막 주제인 연안 환경과 생태계 보전에 대한 주제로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삼 일 동안 연속적으로 진행된 저희 열린시민 아카데미, 어, 환경교육 아카데미에 참여해 주신 여러분께 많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먼저 오늘은, 어, 어, 해양 생태계에 관해서 주제를 다루면서 이제 해양 생태계 전문가이신, 어, 부경대학교 생태공학과 최창근 교수님 먼저 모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다음으로 부산 환경단체 드림오션 네트워크를 운영하고 계시는 김태희 대표님 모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쓰레기 줍는 남자, 일명 이제 쓰줍남으로 이천이십 년부터 유튜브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고 계시는 손동혁님께서 함께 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일 회, 이 회에 이어서 아주 흥미로운 주제로 부산의 환경에 대해서 저희가 알아보고자 합니다. 오늘 순서는 먼저 특강을 진행하고 그리고 이제 패널 분들의 지정 토론 후에 어, 시청자분들의 질의응답이 있을 예정입니다. 실시간 강의 중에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유튜브 채팅창을 통해서 남겨주시면 저희가 이제 함께 토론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부산 연안 오염의 현황 그리고 생태계 보전에 대해서 부경대학교 최창근 교수님께서 강의를 해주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 반갑습니다. 아, 방금 소개를 받은 부경대학교 최창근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어, 우리 이 연안의 중요성, 그리고 바닷속에 살고 있는 해조류와 이런 해양 생물들이 구성하고 있는 해양 생태계의 중요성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요즘 또 이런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인해서 나빠져가고 있는데요. 그런 것을 어떻게 대책을 세워서 우리가 어, 반응을 할 수 있을까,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슬라이드를 보면서 같이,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어, 내용의 제목은 연안오염과 해양 생태계 보존입니다. 여기 보시면 다들 아시겠지만 우리 오륙도 사진이거든요. 굉장히 이쁘죠? 근데 저렇게 깨끗하고 이쁜, 어, 육지와는 다르게 바닷속에 들어가 보면 우리가 모르는 세상들이 있다는 것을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이제 해조류를 좀 설명드릴 건데요. 해조류는, 어, 육상에 있는 이런 나무들과 비슷하게 그 일 차 생산을 하는, 그러니까, 어, 그러한 식물입니다. 그래서 해양의 일 차 생산자라고 부르고 있고요. 최근에 우리가, 어, 지구온난화라든지 이러한 것의 주범이라고 알려져 있는 이산화탄소를 흡수해서 산소를 발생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어, 식물입니다. 그래서, 어, 탄소 배출권으로서의, 어, 가능성도 가질 수 있고요. 또 최근에 블루카본이라고 하는 탄소를 저장시킬 수 있는 그러한 흡수원으로서 기대가 높기 때문에, 어, 점차 이 연구를 많이 해갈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이러한 해조류는, 어, 해조류 자체의 유용물질을 제공해서 우리가 많은 생리활성물질이라든지 그래서 의약품이라든지 이런 것을 만드는 데 활용하고 있고요. 또 이러한, 어, 생물량 자체를 바이오매스라고 하는데요. 이런 물속에 있는 해양 바이오매스로서의 활용 가능성이 높은데 이것들은 밑에 나와 있는 것처럼 최근에 이제 신재생에너지, 재생에너지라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그러한 재생에너지의 개발 및 생산에 활용될 수 있고요. 이것이 뭐 저탄소를 배출하기 때문에 녹색 성장이라든지 경제 창출의 원동력으로서 많이 추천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해산식물의 중요성을 몇 가지만 언급해 보면요. 먼저 아까 그 생산력, 바이오매스라고 하는 생산력이 높기 때문에 우리가 많이 활용할 수 있는데요. 그런 것들 외에도 이러한 해조류는 물속에서 많은 영양염류들을 흡수합니다. 그래서 그 물을 깨끗하게 여과해주는 기능을 갖고 있어서 바이오 필터링이라고 하는 역할을 많이 해주고 있고요. 이러한 해조류를, 어, 인위적으로 양식이라든지 이러한, 어, 방법으로 생산하는 나라들을 보면, 어, 세계적으로 약 이십사 개국 정도가 된다고 하는데 주로 아시아권에 많이 있고요. 최근에는, 어, 유럽 쪽에서도 이런 해조류를 양식을 하거나 대량 생산을 하기 위한 노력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용되는 전 세계 해조류를 보면 약 사백여 종을 볼 수 있는데요. 그 중에 식용과 공업용이 팔십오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데 최근에는 의약용으로 이 활용도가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높은 고부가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이런 원동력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해산식물의 생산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어요. 아, 아주 간단하게, 어, 어떤 산업적 측면으로 이용이 될까를 보면 갈조류에서는 이제 알긴산이라고 하는 다당류가 있는데요. 그런 것들은 아이스크림이라든지 과자의 경화제로서 역할을 하고 있고요. 홍조류에는 카라기난이라고 하는 대표적인 물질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은 음식이나 푸딩, 치약 같은 곳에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오드가, 어, 갈조류는 요오드가 많기 때문에 우리가 상처 치료라든지 이런 것들을 쓸 수가 있고요. 또 홍조류에는 아가가 많이 있어서 우리가 아가를 많이 쓰고 있는데요. 이런 것처럼 어, 대부분, 어, 홍조류와 갈조류가 식품으로 많이 쓰였는데 아시아권에서 아주 유, 유용하게 쓰고 있고요. 최근에는 유럽에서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의약품으로서의 가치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해조류 산업화는 어, 나트륨이나 칼륨 성분을 추출해서 비누라든지 유리, 알루미늄 같은 걸 제조할 수도 있고요. 해조 콜로이드인 알긴산 같은 경우는 어, 말씀드렸었지만 이런 의약용, 사료용, 비료용으로도 쓰이기도 하고요. 최근에 이제 연료로 쓸 수 있는 바이오에너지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 한천 같은 경우는 이제 미생물을 배양할 때 쓰는 배지로서 필수적이기 때문에 이런 음, 점들이 많이 활용되고 있는데, 가장 큰 문제는 어떻게 하면 바이오매스, 그 생물량을 확보할 수 있을까? 왜냐하면 우리가 바닷속에서 계속 채취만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이것을 인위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들을 갖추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미래의 이용 가능성을 보면 킬레이트 물질이라고 해서 우리 몸 안에 들어오는 어, 방사능 물질이라든지 중금속 같은 오염 물질을 제거할 수 있는 그러한 물질들도 개발하고 있고요. 또 의학용으로 이제 항생제 같은 거의 개발, 그다음에 연구용의 진단시약, 그다음에 또 최근에는 종이를 만드는 이런 기술도 우리나라에서도 원천 기술을 확보하고 있어서 해조류 가지고 종이도 만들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오염 지역에서 사는 생물들을 가지고 지표종으로서 활용이 가능하고요. 뭐 살충제나 구충제, 또 양식을 해서 우리가 식량으로 쓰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공기청정제라든지 뭐 식량 자원으로, 또 신재생 에너지의 바이오 연료로 활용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사진은 어, 모자반이라고 하는 갈조류인데요. 이 모자반이라고 하는 갈조류에 그 물고기가 알을 낳아서 여기 산란장으로 활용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것이 굉장히 그 물고기 적응 전략인데요. 이 물고기는 어, 알을 낳고 나서 계속 알을 지킬 수 없기 때문에 여기 해조류에다 알을 낳으면 해조류가 이렇게 파도에 따라서 움직이면서 알 안에까지 산소를 공급해 주거든요. 그러면 알이 건강하게 부화해서 어, 이렇게 그 다음 세대를 이어갈 수 있는 그러한 산란장으로서 활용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사진은 어, 바이오 디젤을 만들었던, 그래서 우리가 최근에 차량에 많이 쓰이고 있는 건데요. 지금은 이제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를 지나서 처음에는 나무라든지 이런 목질계를 쓰고 이 세대 넘어가면서 이런 옥수수라든지 사탕수수를 써왔습니다. 근데 이런 걸 쓰다 보니 어, 한쪽 면에서는 이것을 이용해서 식량으로 써야 되는데 이런 것이 부족하다 보니까 최근에는 이런 음, 이 세대까지를 쓰지 말고 최근엔 삼 세대로 넘어가서 해조류나 미세조류 가지고 이러한 바이오 에너지를 만들어 보자고 하는 연구들이 많이 있어서 앞으로 이 활용도가 더 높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것이 예전에 우리나라에서 이제 국토해양부 시절에 이러한 해양 바이오 에너지를 만들기 위한 노력들을 했던 그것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도 열심히 여러 그룹들이 연구를 하고 있어서 예전에 비해서 많은 연구의 진척이 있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우리가 친근하게 볼 수 있죠. 뭐 자름미역 같은 거라든지 뭐 톳이라든지 뭐 후코이단이라고 하는 이런 음료 같은 것들도 우리가 많이 볼 수 있고요. 또 이것은 제가 어 예전에 일본 학회에 가서 어 찍은 사진인데요. 해조류를 이용해서 화장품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성들이 마스크팩을 한다든지 피부 관리하는데 해조류에서 나오는 물질을 추출해서 쓸 수 있는 이런 것들도 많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비누라든지 여러 가지 일본에서는 이런 어, 고양이 캐릭터를 이용해서 많은 상품들도 만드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런데 어, 이러한 해조류가 어, 얼마나 중요한지는 조금 전에 이제 한번 말씀드렸고요. 해양의 일 차 생산지라고 했는데 우리 요즘 보면 어, 이런 산이라든지 길거리에 보면 많은 나무들이 잎을 울창하게 어, 키워서 숲을 형성하고 있는데요. 바닷속에도 해조류들이 굉장히 많이 크고 많이 모여서 이루는 것들을 바다숲 또는 해조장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런 바다숲이나 해조장의 기능은 육상의 숲과 동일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 어, 수산생물들의 산란장이라든지 아까 앞에서 그 물고기가 알을 낳았던 것처럼 산란장이라든지 조그만 물고기들이 살아갈 수 있는 치어 보육장이라든지 또 우리 인간들에게 심미적인 기능을 어, 해서 좋은 기능을 주고 있고요. 또 물속에서 이러한 해조류가 이산화탄소를 흡수해서 산소를 발생하는 그러한 생산자 역할을 해서 이 지구상의 어, 산소의 농도를 유지시켜주고 있거든요. 근데 최근에 이러한 그 해조장 또는 바다숲이라고 하는 것이 점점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갯녹음이라고 하는 얘기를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갯녹음이라고 하는 현상이 생겨서 이것이 점점 바닷속에서 해조류가 사라져가고 바다가 황폐화되어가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뭐 이 갯녹음의 원인으로는 아주 복잡하게 알려져 있는데요. 어, 한두 개의 원인이 아니라 아주 많은 원인으로 되어져 있는데 어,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것이 지구 온난화에 따른 수온 상승이라든지 또 연안 개발, 또 환경 오염 이런 것들로 인해서 점차 우리 자연이 황폐화되어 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원인들이 어, 대표적으로 뭐가 있을까를 보면 이제 바닷가 주변에 공단을 건설하거나 폐수를 유입하려는 그런 일들도 있고요. 또 유류 유출 사고 같은 것들도 있고 또 일시적인 환경 변화로 인해서 거기에 살고 있는 생물들이 일시적으로 쇼크를 받아서 교란을 당해서 사라져가는 것들도 있고요. 또 해조류를 갉아먹는 이러한 동물들이 많이 늘어나서 해조류를 먹는다든지 또 우리가 무슨 어, 무분별하게 어떤 경제성이 있는 종을 많이 수확을 해서 과도한 수확을 하는 그런 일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우리 최근에 이런 연안을 황폐화시키는 여러 가지 원인 중에 대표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전부 어, 통칭해서 이제 갯녹음이라고 말을 하게 되는데요. 갯녹음은 순수한 우리나라 말입니다. 우리가 예전에 어, 바닷가를 갯가라고 했고요. 이런 갯가에 바닷속에 있는 것들이 자꾸 녹아서 사라진다고 하는 두 단어를 붙인 겁니다. 그래서 갯녹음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갯녹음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해안의 암반지대에 생태학적이나 인위적인 원인에 의해서 해조류가 탈락하거나 죽거나 사라지는 그런 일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 다음에 그러한 해조류가 살 수 있는 암반 지역의 서식 공간이 산호조류라고 하는 어떤 특정 생물이 피복해서, 피복합니다. 덮어버려서 그 공간이 처음에는 붉은색을 띠다가 분홍색을 띠다가 점차 얘네들이 황백색을 띠거나 아니면 자기 수명을 다하면 흰색으로 바뀌는 그러한 현상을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이러한 갯녹음 지역에는 그런 암반 같은 서식 기질에 다른 생물들이 잘 붙질 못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크게 보면 인간한테까지 큰 이익을, 불이익을 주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먼저 모두 다 포함해서 갯녹음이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근데 가끔은 어, 이러한 갯녹음 현상을 백화현상이라고 부르는 분도 계세요. 근데 백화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제 색소 부족 때문에 색이 하얘지거나 무슨 뭐 알비노라고 하는 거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로 인해서 뭐 어느 산에 뭐 다람쥐가 알비노 현상으로 뭐 하얀 다람쥐가 생겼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백화 현상이고요. 우리가 바다에서 보는 이러한 것들은 갯녹음이다라고 하는 우리나라 순수한 말이 있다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갯녹음은 원인이 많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걸 보면 일단 생태학적인 요인으로 무기환경 변화라고 해서 어, 물속의 수온이라든지 영양염류라든지 이런 것들이 변하는 겁니다. 점차 해수온이 상승하면서 고수온이 되다 보면 그 해역에 살고 있는 생물들이 변화를 겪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변화를 볼 수 있고요. 또 일시적인 환경 변화, 뭐 화산 폭발이라든지 홍수에 의한 대량 담수의 유입. 요즘 우리나라도 어, 장마철이라고 하는 개념이 조금씩 사라져가고 있지 않습니까? 어, 일시에 비가 짧은 시간에 비가 많이 내렸다가 장시간 가뭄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그런 일시적인 어, 많은 강우량은 이렇게 바다 환경을 변화시켜서 이런 갯녹음을 좀 더 진행시키는 그러한 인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생물끼리 아까 해조류를 먹는 이런 생물들이 많이 늘어난다든지 또 이 산호조류라고 하는 서로 생물 간의 경쟁에서 어, 우위를 얻는 산호조류들이 많아지면서 우리 바다가 좀 황폐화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인위적인 원인도 들 수 있는데요. 그런 것들은 과도한 수확이라든지 해수가 어, 오염이 되면서 투명도가 감소됩니다. 그러면 바닷속에 들어갈 수 있는 어, 빛의 양이 줄어들기 때문에 해조류들이 광합성을 하기 위한 어, 이러한 빛이 부족하게 되는 그런 것들도 있고요. 어, 부유성 현탁물이라든지 뭐 표사, 토사의 영향들도 들을 수 있고요. 또 광산이나 공장에서 흘러내오는 폐수 같은 것들, 그리고 유리 유출 같은 것들이 이런 인위적인 요인으로 어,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기타 원인으로는 이러한 다양한 생물들의 식해, 그러니까 해조류를 이렇게 갉아먹는 것들을 뭐 grazing 또는 식해라고 부르는데요. 이런 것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최근에 우리나라도 점차 기온이 아열대화 된다고 하는데요. 주로 아열대 지역에는 어, 해조류를 갉아먹는 어, 조식성 물고기들이 많거든요. 근데 그런 물고기들이 조금씩 조금씩 우리나라에도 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해조류를 어, 뜯어먹는, 저 사진 첫 번째 사진을 보면 미역인데요. 미역 끝에를 보면 이렇게 뜯어먹은 흔적들이 많이 보이거든요. 그게 옆에 보는 독가시치라고 하는 이제 물고기인데요. 그런 물고기들이 늘어나면서 해조류가 점점 사라져가는 것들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간단하게 갯녹음 현상을 지역별로 좀 보면요. 동해안 같은 경우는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암반에 거의 생물들이 없습니다. 첫 번째 사진은 저 미역인데요. 미역 한 개체만 있고 주변에 다른 생물들이 별로 안 보이는 곳이 많아요. 이런 게 동해안의 특징이고요. 어, 이 부산 같은 경우 해운대 어, 앞에 이렇게 들어가 보면 요즘은 이제 많이 줄어들었지만 예전에는 이런 저런 뭐 트럭 타이어라든지 어, 집에서 안 쓰는 텔레비전, 냉장고 이런 거 많이 들어가 있었거든요. 왜냐하면 따로 그걸 버리기가 힘들으니까 주로 바닷가 주변에서 저거를 많이 버렸던 일들이 있었는데 최근엔 저런 해양 쓰레기를 많이 치우기 때문에 저런 것들은 많이 살아, 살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이것은 남해안 고성군 자란만인데요. 거기에 같은 만은 주로 뻘이 많아서 지금 해조류가 있는 건데 해조류 위에 전부 뻘이 붙어서 자기 색깔을 못 보이는 겁니다. 저 왼쪽 아래쪽에 있는 저 사진은 청각입니다. 청각, 녹조류. 근데 녹조류 청각에 뻘이 붙어서 흡사 갈조류처럼 보이는 그런 것들도 있어서 우리가 이런 대책들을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이러한 성게들이 유용한 갈조류들을 갉아먹어서 점차 개체수가 사라지는 것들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미역이 줄기만 남아서 형체를 알아보기 힘들 정도로, 이것은 지세포에서 찍은 사진인데요. 이렇게 해조류들이 많이 식해를 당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이것은 경북 울진군에 있는 나곡이라고 하는 곳인데요. 저렇게 암반에 생물들이 거의 없는 저런 갯녹음 현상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어, 또한 이러한 어, 경쟁하는 동물들과 서로 암반을 경쟁해서 특정 생물군이 많이 붙어서 해조류가 자라지 못하는 그런 일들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러한 갯녹음 해역을 어떻게 우리가 생태복원할 수 있을까? 최근에는 생태공학적인 개념을 도입해서 생태복원을 하자고 하는 목소리가 많아지고 있는데요. 어, 갯녹음은 해양 생태계 변화의 한 현상으로 보고 있으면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치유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고 있는데요. 가장 큰 것은 기본적으로 접근해야 됩니다. 어, 해역별로 발생 원인이 전부 다르다고 볼 수 있거든요. 우리나라 동해안, 서해안, 남해안, 제주도가 다 다른 원인으로 갯녹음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 해역별로 치유 방안을 마련해서 각 해역에 맞는 맞춤형 해결 방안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원인을 어, 제거하고요. 거기에 해중조림이라든지 관리 방안을 만들어야 된다고 봅니다.
최근에 울진이라든지 밀양 지역에 산불이 많이 나서 굉장히 넓은 면적의, 면적을 태웠지 않습니까? 그런 곳에 가보면 나무가 사라지기 때문에 나무와 같이 살던 다양한 동물들, 새, 곤충 다 같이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거기에 나무를 심고 다시 숲을 가꾸게 되죠. 그런 것처럼 바다에도 이렇게 해조류를 옮겨서 어, 우리가 울창한 바다숲을 만들어야 우리 해양 생태계는 다시 회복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 이런 해양수산 유용한 자원들이 다시 어, 자연적으로 증가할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가장 어, 기본적으로 하는 것들이 해양수산부 산하의 여러 연구기관 또는 각 대학의 연구자들이 어, 다양한 해양 생태계 복원을 위한 노력들을 하고 있는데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바다숲 조성을 위한 노력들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자연 해조 군락이 감소한다든지 연안의 황폐화가 되고 개발로 인해서 점점 해양 생태계가 사라진다든지 또 환경오염이나 갯녹음이 확대된 지역을 다양한 생태공학적인 조성 기법을 활용해서 바다숲을 조성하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인공호초를 넣기도 하고 기타 다른 방법들을 넣어서 그 해역에 맞는 방법으로 바다숲을 조성하는 일들을 볼 수 있는데요. 밑에 보시는 것처럼 맨 왼쪽에 있는 것이 새로운 기지를 넣어주고 나면 그 다음에 생물들이 와서 붙고요. 마지막으로는 큰 다년생의 갈조류 위주로 이런 숲이 형성돼서 울창한 해양 생태계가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바다숲은요, 연안 해역이나 암반 저하대 주위에 수산동물한테 서식처라든지 산란장, 은둔처를 제공하고요. 생활 기반 확장에 효과적으로 작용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유용 수산 자원인 어류나 패류, 갑각류, 연체동물 같은 다양한 수산 자원, 해양 자원을 어, 자원 증식을 하는데 중요한 산란장을 제공하게 됩니다. 여기 보여드리는 사진은 전부 우리나라 독도에서 찍은 사진인데요. 옆에서 보는 것처럼 이런 해조류가 많이 있는 바닷속 주변에 다양한 생물들이 산란을 해서 산란장으로서의 기능이 유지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추후에 여기서 이런 어, 어린 음, 알에서 유생이 나오게 되면 이 지역에 또 여러 자원들이 늘어나게 돼서 우리는 이러한 해양 생태계를 회복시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구를 차, 살리는 최고의 솔루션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가 하나 추천한다면 해조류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이것은 우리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로서 우리 바다를 잘 지켜나갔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려서 간단하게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